네, 안녕하세요. 케이시입니다. 이번에 웹툰 연놈의 OST로 제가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요. 저도 즐겨보는 웹툰이어가지고 정말 뜻깊은 작업이었습니다.
벌써 며칠째일까 혼자 있는 시간들이 힘들다는 걸 이젠 알게 됐나 봐. 어쩌면 난 너 없이는 안 된다는 걸. 너를 만난 날이면 달콤한 꿈을 꿀 것 같아. 네가 생각날 때면 이렇게 말하고 싶어. 손을 잡아줘. 보이지 않아도 마음으로 날 느껴줘. 우리 말야 오늘보다 더
손을 잡아줘 라는 곡인데요. OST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웹툰 연놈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
가까워진다면 얼마나 좋을까.
감사합니다.
손을 잡아줘. 만질 수 없어도 서로 같은 마음이니까. 눈을 감고 너의 온기를 상상해. 그럼 마치 우리 함께 있는 것 같아.